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 뉴스 읽어주는 바리스타 이온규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이백삼십칠 호에 게재된 애플카의 충격, 자동차 산업의 질서 파괴라는 내용으로 Nikkei Automotive 오월호 이십육에서 사십칠 페이지에 게재된 특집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미국 애플이 전기자동차 개발을 모색하는 가운데 벌써부터 어떤 자동차가 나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스마트폰을 발명한 애플이라면 기존의 진부한 자동차를 재정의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자동차 산업의 질서를 파괴할지도 모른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 전후의 양산을 목표로 하는 애플카로 인해 사업 모델, 개발, 생산, 판매, 부품 공급망의 변혁이 예상되어 각계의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그 파괴력을 전망해 봅니다. Part 일은 자동차 산업의 질서 파괴로 그 이유는 갈라파고스 휴대폰을 쫓아낸 스마트폰의 재래를 상기시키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가치는 사라진다고 경제산업성 산하 일본 산업혁신기구의 사-, 시가 회장은 애플카에 대한 위기감을 드러냈는데, 자동차가 아이폰과 마찬가지로 애플의 온라인 서비스와 연결되는 하나의 단말로서 종속되는 존재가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애플은 언제나처럼 신비주의를 고수하며 아무것도 밝히지 않고 있으나 현대자동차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애플과의 교섭을 공개했다가 철회함으로써 공공연한 비밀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애플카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는 한편 주식 시가 총액에서 세계 최대의 최강 테크놀로지 기업의 계획에 기존 자동차 업체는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구글의 모기업 알파벳을 비롯하여 아이티 기업이 자동차 산업에 참여하려는 것은 지금은 일반적이 되었는데, 자율주행 기술 등의 진화로 자동차의 부가가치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행하는 가운데 소프트웨어 개발에 뛰어난 아이티 기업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애플이 다른 여타의 아이티 기업과 다른 것은 하드웨어의 개발 능력이 발군으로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신규 참여 기업은 차량의 수만 개에 달하는 부품을 조합한 하드웨어의 개발에서 좌절하게 되는데, 최근에 그 장벽을 넘어선 것은 미국의 테슬라 정도입니다. 애플이라면 차량 개발에 높은 장벽을 쉽게 뛰어넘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존의 자동차 업체가 만드는 차량을 훨씬 능가하는 가치를 제공할 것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사람들의 생활을 크게 변화시킨 제품을 발명한 기업인데다가 아이폰의 바디를 알루미늄 합금 덩어리로 깎는 등의 제조에 강한 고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림자도 형체도 없는 애플카에 이렇게나 많은 이목이 집중되는 것은 기존 자동차에 대한 불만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발명된 이래 백 년 이상 안전성을 높이고 환경 부하를 줄이는 등 부정적인 측면을 줄여왔으나 한편 본질적인 것은 아무것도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스티어링을 잡고 엑셀 페달을 밟거나 브레이크를 걸면서 목적지까지 달리는데, 애플에게 진보한 자동차의 재정의를 기대하고 싶은 것이겠죠. 아이폰의 혁신성을 재현하는 유저 인터페이스 연구의 권위자인 도쿄대학의 레키모토 교수는 애플카에 대해 자동차의 근원적인 문제 해결을 목표하지 않을까라며 마법을 기대합니다. 일예로 멀미를 하지 않는 자동차를 들 수 있는데 그런 꿈을 갖게 만드는 힘이 애플의 진가입니다. 시종일관 기존의 연장선에서 개발을 추진하는 자동차 업체에서는 도저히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애플이 이브이 개발을 모색하는 배경에는 테슬라의 약진이 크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지적하는데, 특히 애플을 매료시킨 것은 무선통신에 의한 소프트웨어 갱신으로 발매 후에 기능을 업데이트하는 OTA, Over the Air 기능을 채용하여 일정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아이폰의 생태계를 자동차로 옮겨오는 것이 현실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이라는 하드웨어의 판매와 함께 앱 유포 기반인 앱스토어에서 이용자가 개발자에게 지불하는 요금의 일부를 수수료로 얻는 양바퀴로 수익을 높여왔는데, 오티에이로 앱스토어에서 애플카의 앱을 갱신함으로써 아이폰의 승리 방정식을 이브이에서 실현하는 것입니다. 또 애플이 이브이 개발을 모색하는 배경에는 스마트폰 생산이 이미 성숙기에 들었다는 것도 있습니다. 애플이 성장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장이 필요하지만 애플의 매출은 이미 약 삼백조 원에 달하여 이제는 작은 시장에 참여해서는 성장을 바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구글 대 도요타를 쓴 내비게이터 플랫폼의 이즈미다 대표는 거인에게 맞는 시장 규모의 산업은 자동차나 의료, 에너지 분야 정도로 이브이에 참여하는 것은 당연한 흐름이라고 말합니다. 애플은 보유자금이 많고 투자자들의 주주환원에 대한 압력이 강한데 이브이 개발은 보유자금을 사용하는 방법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애플이 이브이 참여를 계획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전후는 자동차 산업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현재는 대부분의 기업이 적자를 보고 있는 이브이의 이익이 엔진차 수준이 되면서 단번에 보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뒤집어 말하면 이천이십오 년 전후까지 이브이 시장에 참여하지 않으면 선행기업에 뒤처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골드만삭스 증권에 의하면 이천이십오 년에 이브이 비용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가격이 킬로와트 아워당 백 달러를 밑돌고 이천 달러의 보조금을 전제하면 이브이에서 엔진차의 이익 수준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Part 이는 소니의 전기자동차 개발로 애플보다 먼저 소니가 이브이인 비전 S의 공도 실험을 실시했는데 스마트폰의 개발 방법이나 소프트웨어 자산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내용을 살펴보면 센서 개발의 일환에 그치지 않고 차량 전체의 통합 제어에 분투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는데, 소니가 부품업체의 입장을 넘어서서 자동차 업체의 영역으로 진입하려는 목적을 살펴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소니는 오스트리아에서 공도 실험을 시작했는데 놀라운 것은 기획한 지 불과 이 년 만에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개발을 이끌고 있는 소니의 니시카와 씨는 차량의 구상을 확립하는 데만도 상당한 시간이 들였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 실제 개발 기간은 더욱 짧았을 것입니다. 자동차 개발에서 아마추어인 소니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빠르게 개발할 수 있었을까요? 엔진이 없는 이브이인데다 자동차의 부가가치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행됐기 때문이죠. 소니가 스마트폰 개발 등에서 축적한 단기간의 검증이나 개선을 반복하는 agile 개발 경험을 활용하는데, 자동차 개발에서 일반적인 방법은 처음에 사양을 정하고 착수하는 waterfall 개발과 비교하여 개발 기간을 단축하기가 쉽습니다. 차량의 instrument panel 주변에 에이치엠아이, Human Machine Interface나 파이브지와 같은 아이티와 친화성이 높은 기술 영역을 중심으로 agile 개발을 채용했는데 스마트폰 등의 개발 자산, 자산도 많이 이용을 하였습니다. 또한 니시카와 씨는 주행하고 멈추고 회전하는 자동차의 기본 기능과 관련하여 소니의 agile 개발이 비교적 통용되었다라고 말하는데, 자동차 개발에 생각보다도 스마트폰 방식이 통한 모양입니다. 한편으로 구동 모터나 스티어링 등 자동차의 전통적인 제어 개발에는 agile 개발을 적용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안전에 관한 부분이므로 시행착오에 대한 부담 때문에 waterfall 개발로 임했으며 소니는 두 가지 개발 방법의 좋은 점만 취하는 데 주력했다고 합니다. 거대 부품 공급 업체의 실력이 자동차 업체에 필적할 정도로 향상된 것도 개발 기간의 단축에 공헌하였는데, 협업한 독일 보쉬나 콘티넨탈, 제트에프 등은 차량의 거의 전체를 전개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으며, 차체 개발에서 소니가 의지한 오스트리아의 마그나 슈타이어는 오랜 전통을 가진 기업으로 많은 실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브이라는 사실도 컸는데 엔진차라면 거대 부품 공급 업체의 힘을 아무리 빌린다 해도 단기간의 개발은 어려웠을 것입니다. 엔진은 자동차 업체의 동무대이지만 이브이이기 때문에 엔진을 대신하는 모터나 배터리를 소니와 같은 신규 참여자가 간단히 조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Part three는 수평 분업의 변화로 계속되는 타업종의 자동차 분야 참여는 산업 구조를 크게 바꾸는 파괴력을 안고 있습니다. 특히 설계에 특화하여 생산을 하지 않는 fabless 기업이 나타날지도 모르는데, 자동차 업체를 정점으로 한 수직 통합형은 스마트폰의 수평 분업형으로 변모할 것이라는 견해도 많으며, 이러한 구조 변화를 기회로 보고 움직이기 시작한 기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에 자율주행 스타트업 기업인 티어포의 창업자인 가토 씨는 대만을 방문, 방문하여 홍하이 정밀공업의 회장을 만났는데, 앞으로는 이브이나 로봇에도 주력을 해나갈 것이라고 말하는 류양웨이 회장에게 Tier 포가 보급하려고 하는 자율주행 기본 소프트웨어인 오토웨어의 유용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오토웨어는 자율주행의 필수인 인지 판단 조작을 일괄해 담당하는 두뇌와 같은 시스템으로 이천십오 년에 공개할 때부터 무상 개방하는 오픈소스 전략을 취하고 있어서 일본에서의 자율주행 실증 실험에서 많이 도입, 도입되었고 전 세계적으로도 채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는 보급을 위해 업계 단체를 설립하여 도요타 자동차의 그룹 회사나 한국 엘지전자, 영국 암 등 약 육십여 개사의 이름을 올리고 올렸습니다. 대만에서의 양자회담부터 일 년 정도가 지나 이천이십일 년 삼월 하순에 오토웨어의 보급단체에는 홍하이가 주도하는 엠아이에이치 이브이 오픈 플랫폼이라는 이브이 플랫폼의 보급단체와 협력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엠아이에이치도 오픈화 방법을 취하고 있어 표준화한 부품이나 소프트웨어 등을 사용하여 중소기업이나 신흥업체가 비교적 쉽게 이브이에 참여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으며, 보급단체로는 이미 미국 아마존 웹서비스나 중국 씨에이티엘, 일본, 일본 전산 등 천 개사 이상의 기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Part 사는 부품업체의 움직임으로 애플은 유저를 서로 쟁탈하게 되는 자동차 업체에게는 위협이지만 supplier의 입장에서 보면 부품의 공급처를 늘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것이며, 애플카로 대표되는 차세대 차량이 요구하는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대응 방식이 시작될 것입니다. 미국 엔비디아에서 자동차 부문을 이끌고 있는 데니 샤피로 씨는 독일 다임러와 수익 분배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 계약이 자동차 업계에 변혁을 초래할 것이다라고 기존의 부품업체의 틀을 초월한 새로운 대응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임러와 엔비디아는 이천이십 년 유월 자율주행용 차량 탑재 컴퓨터나 소프트웨어 기반의 영역에서 협업한다고 발표했으며, 무선 통신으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는 오티에이를 통해 자율주행 등의 기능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플랫폼 구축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자동차 이용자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구입 갱신할 때 얻을 수 있는 수익을 양사에서 분배하기로 결정한 것인데, 샤피로 씨는 다른 자동차 업체도 같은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체인 엔비디아가 자동차 판매 후에도 수익을 얻는다는 혁신적인 계약을 쟁취한 것은 자동차 업계의 변화를 상징하며 하드웨어를 판매하면 끝이라는 supplier의 상식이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애플을 필두로 소니나 중국의 아이티 기업 등 다양한 기업이 자동차 업계의 밖에서 신규 참여를 꾀하고 있는데, 기존의 자동차 업체도 필사적으로 어디에서 개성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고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supply chain을 위한 부품업체들의 전략으로는 조기에 상대 기업의 산하로 들어가는 것, 두 번째는 하드웨어를 통째로 하청받는 것, 세 번째는 소프트웨어의 진화를 지원하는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피더블유씨 컨설팅은 소프트웨어 기점의 생산구조 변화가 자동차 업계에서도 일어나기 시작했다고 지적하는데, 이동전화기나 건설기기, 에프에이기기, 로봇 등 많은 제조업이 걸어온 길이기도 합니다. 산업 구조가 변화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픈화로 인하여 개발의 첫 단계부터 마지막 단계까지 사양이 널리 공개되면 신규 참여가 쉬워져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즉 대체 작업의 라이벌이 늘어나며 많은 민생 부품업체가 차량 탑재 시장으로 진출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hjtic 점 snu 점 ac 점 케이알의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자율주행의 골드러시, 미개척 시장의 신흥 세력에 참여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